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쇼츠로 짧게 소개드렸던 그 백본원 2세대 모바일 컨트롤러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당시에 제가 아이폰 15 시리즈가 USB Type-C로 바뀌면서 요거랑 조합해가지고 쓰기에 좋은 모바일 컨트롤러로 소개를 드렸었단 말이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요게 Type-C 호환이니까 아이폰만 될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쩌면 이제 그래서 그렇겠죠. 이번에 갤럭시 S24 특히 요 울트라 뭐랄까 이제 좀 생각보다 괜찮게 나오면서 이거 붙여가지고 쓰면 원신 같은 거 플레이도 가능하냐 묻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그거 외에도 이제 질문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답변용 영상 겸 짧은 소감 겸 빠르게 요약해가지고 소개해드릴게요. 백본원 홈페이지에 보면 플랫폼별로 지원하는 게임 리스트가 있으니까 평소에 플레이하는 게임이 지원되는지 그런 거는 미리 체크해보고 뭐 구매 결정이라든지 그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질문받았던 원신 기준에서는 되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다만 요거를 조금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아이폰 경우에는 원신에서 그 설정에서 조작을 컨트롤러로 바꾸면 바로 요 백본원으로 조작하면서 플레이가 됐거든요. 근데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S24 울트라에서 원신은 그 조작 메뉴에서 컨트롤러 설정이 안 돼서 백본원 앱 설정에서 터치 싱크 기능을 써야 요 녀석으로 조작하면서 그렇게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런 차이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질문받았던 거 기준으로 하면 아이폰은 물론이고 갤럭시S24 울트라 요 녀석도 잘 된다. 요렇게 연결해가지고 게임해보니까 또 그 재미가 쏠쏠하더라. 뭐 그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또 뭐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첨언을 하면 애초에 요 녀석 기능으로 어필되는 그 플스 리모트 플레이라든지 엑박 게임 패스 클라우드 플레이 같은 거 그런 것도 안드로이드 플랫폼에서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올렸던 그 쇼츠 후에 질문이 제일 많았던 게 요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이제 이거를 생폰으로 들고 다니는데 뭔가 좀 뭐랄까 불안한 환경? 예를 들면 뭐 장거리 출장이라든지 그럴 때는 이제 케이스를 씌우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딱 자주 쓰는 케이스 외에는 대부분 다 주변에 선물로 드리고 그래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정품 케이스랑 예전에 소개드렸던 그 판저글라스 케이스. 그래서 더 두꺼운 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케이스 기준에서는 어댑터 교체하고 했을 때 연결이나 플레이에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 기준에서요. 소개드리는 김에 이제 요것도 말씀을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지금 S24 울트라용 케이스는 가진 게 전혀 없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써보고 뭐 고정 댓글이나 요렇게 해가지고 또 스르륵 정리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백본원 2세대는 내부에 이렇게 어댑터가 있습니다. 이게 케이스나 카메라 섬 때문에 연결에 제약이 있으면 바꾸면서 쓰게끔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요거 활용해가지고 문제는 없었어요. 그리고 요거랑 관련해서도 백본원 홈페이지에 보면 2세대 기준에서 호환 가능한 케이스 리스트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많이 물어보셨어요. 전용 앱. 처음에 이제 백본원을 설정하다 보면 전용 앱에 대해서 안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얼마더라? 잠깐만요.
구독한 걸 보면 1년에 이제 39.99달러 그렇네요. 근데 이제 최초에 1년은 무료로 체험하게 해주고요. 그 이제 1년이 지난 다음부터 결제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긴 해요, 요 앱이. 그래서 이제 가끔 요 유료 결제가 무조건 필수냐 요거를 좀 물어보시던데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쇼츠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그냥 폰으로 게임할 때랑 비교를 하면 버튼을 누르면서 게임하는 그 경험 자체는 확실히 좋더라고요. 폰에서 나오는 열감 같은 게 바로 손으로 전달도 안 되니까 괜찮았고, 그런 거 외에도 요게 자체적으로 pass-through 폰 충전이 가능해가지고 필요할 때는 충전하면서 게임도 되고 유선으로 오디오 연결도 가능한 것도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뭐 그냥 바로 연결해서 게임하니까 조작하면서 그 사이에 delay 그런 것도 느껴지지 않는 것도 좋았고요. 근데 제 기준에서 좀 아쉬웠던 거는 이게 조작감이 나쁘다 할 건 아니에요. 근데 욕심냈던 거에 비하면 세밀한 조작도 그렇고 이 트리거 깊이감이 얕은 것도 그렇고 좀 아쉬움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제가 평소에 듀얼센스나 플스 포탈을 주로 써가지고 더 그렇게 느낄 수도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요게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써본 지인이 있거든요. 제가 요걸 빌려줘가지고. 근데 조작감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이야기는 안 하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이 그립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아쉽다 그런 말은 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마다 또 다른 것 같기는 해요. 마지막으로 요게 구조상 어쩔 수 없다 싶기는 한데 폰을 뺄 때 특히 조심해야 되는 주의가 좀 필요한 그런 번거로움은 있지 않나. 뭐 아쉬움까지는 아닌데 이제 개인적인 욕심을 하나만 더 말해보면 이왕 이제 이런 식으로 쓰는 컨트롤러인데 딱 요렇게 했을 때 아이패드 미니 6세대 그 정도까지 커버가 됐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후속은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 하는 욕심은 스쳤어요. 뭐 요 녀석에 대해서 질문받고 한 거를 요약해보면 이제 요렇습니다. 혹시 뭐 지금 말씀드린 거 외에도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이라든지 인스타 DM이라든지 많이 요렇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 않은 정보지만 요거 직접 써봤다, 그래서 써보니까 요런 거는 알아두면 좋겠더라 하시는 의견 그런 게 있으면 그것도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 빠르게 준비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잉. 근데 요렇게 조합해가지고 좀 해보고 하니까 왜 이제 요런 거를 많이 찾으시는지 좀 알겠더라. 이게 또 묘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에 딱 쿨러까지 붙일 수 있게 나오면은 또 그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죠?